달콩아, 공 좋아? 달콩이 거야? 엄마 가지면 안 돼? 간다. 똥! 가지고 오세요. 가지고 오세요. 간다. 똥! 콩아, 갖고 와야지. 달콩, 갖고 와. 콩아, 갖고 와야지. 갖고 와야 엄마가 주지. 공 갖고 오세요. 이리 갖고 오세요. 갖고 와, 이리. 에헤이. 달콩아, 공 던진다. 던진다. 엄마 이거 던져? 응, 내려놔. 내려놔. 옳지. 던진다. 간다. 달콩아, 공 던진다. 이거 던진다. 내려놔. 내려놔. 공 내려놔. 옳지. 후, 가자. 왜 자꾸 아빠 갖다 줄라 그래? 달콩아, 공 던진다. 이리 와. 이거 던져? 이리 와, 빨리. 이리 와봐. 옳지. 내려놔. 내려놔. 옳지. 간다. 똥! 달콩아, 엄마 공 던진다. 공 던진다. 빨리 와봐. <laughs> 이거 던져. 빨리 와. 빨리 와. 공 던질게. 이리 와보세요.
<laughs> 쭉 던진다. 가져와. 가져와. 옳지. 간다. 갔다. 가져와 빨리. 공 갖고 와. 저거 갖고 와야지. 옳지. 옳지. 갖고 오세요. 이리 갖고 와. 내려놔. 옳지. 간다. 뻥. 콩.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응. 내려놔. 내려놔. 옳지. 간다. 가지고 오세요. 내려놔. 내려놔. 여기다 내려놔. 내려놔. 옳지.
구독, 좋아요, 사랑해요. 사랑해요.